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. 원래는 이 영상을 올리고 나서 바로 썰을 찍으려 했어요. 근데 이제 막 학교도 개강하고 하다 보니까 찍을 시간이 조금 부족해가지고 조금 늦어진 점 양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예전부터 봐주신 구독자분들은 제가 브이로그를 거의 한 10개를 올렸을 거예요. 그 새끼랑 찍은 거를. 그래서 아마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이 알아주실 것 같지만 저의 언제 올지 모를 저의 새로운 연인을 위해서 이름 언급은 조금 자제. <laughs> 일단은 그 바람핀 새끼를 벌레라고 부를게요. 근데 아마 벌레는 조금 약해가지고 아마 씨알 새끼나 병신 새끼나 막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데 아무튼 무슨 욕에 대한 건 다 그 새끼에 대한 거니까 일단 저랑 그 벌레 새끼랑 어디서 어떻게 만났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22년에 인스타로 그 친구, 그 똥차 새끼한테 먼저 인스타 팔로우가 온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뭐 마파란 상태로 지내다가 제가 2023년 1월 달에 혼자서 도쿄 여행을 갔어요. 그냥 그때 이 벌레가 영어로 Welcome to Tokyo 이런 걸 보낸 거예요. 근데 그때는 아니 나 일본어 할 줄 아는데 영어로 왜 보내는 것도 조금 그냥 영어로 갑자기 Welcome to Tokyo 막 이렇게 보내는 게 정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몇 마디 나누고 그렇게 반년이 흘렀어요. 그리고 나서 제가 2023년 8월 달에 다시 혼자서 도쿄 여행을 가게 되는데 일본인 친구들이랑 대화하면서 회화 좀 늘리고 싶어가지고 그 벌레한테 용기를 내서 나 이때 이때 도쿄 가는데 혹시 너 괜찮으면 나랑 만날래? 제가 먼저 좀 flirting을 했죠. 그래서 2023년 8월에 처음 만나게 됐어요. 그 친구가 퇴근하고 만나서 저녁에 이자카야를 같이 먹고 그때는 제가 일본어를 잘 못했던 상태여서 그런 깊은 대화까지는 못하고 그 친구한테 이제 뭔가 신뢰랄까 믿음이 있었으니까 뭐 얘가 뭐 여자친구가 있나? 이런 생각을 전혀 못했던 상태였어요. 근데 처음 만나고 야키토리를 먹고 있는데 걔가 이제 야키토리를 이렇게 빼가지고 접시에 덜어주는 거예요, 나한테. 사귀지도 않는데. 그리고 뭐 썸 타는 사이도 아닌데. 그래서 나는 그때 어머 얘 뭐지? 어머 얘 뭐야? 얘도 혹시 내가 그런 생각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는 거 아니야? 하면서 나 혼자 희망 고문을 품고 있던 거예요. 아니 미친 누가 첫 만남에 이렇게 야키토리를 접시에 담아주냐고요. 근데 사귀고 나서는 나한테 접시에 덜어준 적도 없는데 갑자기 생각하니까 계열받는 거예요. <laughs> 아니 사귈 때는 접시에 덜어준 게 진짜 10번도 안 돼요. 1년 거의 1년 넘게 사귀었는데? 근데 이 접시 덜어준 게 뭐 필수는 아니잖아요? 의무는 아니지만 그러고 나서 이제 서로 막차 시간 때문에 빠이빠이를 했어요. 근데 그때는 이제 서로 막차 때문에 뛰고 급하게 헤어지느라 그냥 빠이빠이 하고 뭐 연락으로 대충 잘 가라 일주일 정도 연락을 했는데 갑자기 얘가 서서히 연락을 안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냥 여기까지인가 보구나. 어차피 나 일본 가서 사는 것도 나중에 일이고 장거리 하는 것도 솔직히 어려운 일인데 포기하자. 내가 뭐 일본인을 지금 여기서 장거리로 사귀겠니? 하면서 포기를 하고 있었어요. 그러다가 이제 저는 2달 정도 그 친구를 잊지 못하고 <laughs> 알바하는 내내 하는 이제 언니 오빠들한테 막 이렇게 아, 연락 안 봐! 이걸 떤 거예요, 나 혼자서. 여자친구 있던 때였는데 그 새끼 똥차 개새끼. 그러다가 저도 이제 일본 유학 갈 준비를 하면서 제가 이제 헬스도 본격적으로 시작해서 살도 확 빠지고 하면서 좀 이뻐졌어요, 솔직히. 막 인스타 셀카나 뭐 사진 올리니까 걔가 인스타 스토리 답장으로 かわいいかわいい 이런 거 한 5번 보냈나? 게시물도 좋아요 엄청 눌러주고. 그래서 나는 와, 이제서야 약간 타이밍이 슬슬 맞는 건가? 작년에 나의 그런 사랑이 1년이 지난 후에서야 드디어 이루어지는구나. 이제 그 친구랑 조금씩 연락을 하고 있었어요. 그러다가 제가 2024년 8월 달에 또 혼자 여행을 가게 돼요. 그때 이제 저의 계획은 반년만 기다리면 나 일본살이 시작하는데 만나서 확 이번에 꼬셔버리자 라는 다짐을 저 혼자 하고 갑니다. <laughs> 그때 다짐을 하고 똥차 새끼한테 만나자고 또 제가 먼저 연락을 하게 되죠. 그래서 그렇게 아침부터 만났는데 1년 전이랑은 다르게 얘가 웃음도 많아지고 제가 갖고 싶어하는 반지가 비즈 반지가 8만 원이 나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제 돈으로 살려고 했는데 막 어떡하지? 아, 이거 살까 말까? 아, 사야겠다. 딱 했는데 걔가 자기가 プレゼントで買ってあげる 이러는 거예요. 사주겠다고 이 8만 원짜리 반지를. 아, 근데 누가 이 친구 사이에서 이 8만 원짜리를 나한테 쓰냐고. 난 여기서 확신을 해버린 거야. 이 새끼 나한테 관심이 있다. 그리고 나서 제가 사려던 미니어처 5만 원짜리도 걔가 사주겠다고 사준 거예요. 그리고 이제 귀신의 집 체험을 하려고 줄을 서 있는데 딱 들어가기 전 입구에서 둘 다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손을 이렇게 딱 잡은 거야. 샬라. 아, 진짜 어떻게 잡았냐면, 아, 솔직히 그때 아씨, 갑자기 너무 열받지만 할게요. 이게 내 손이면 이렇게 막 슈 잡았어요. 손 잡으면 뭐다? 썸 성사다. 끊기고 첫 차까지 놀다가 이제 사귀게 되었죠. 여름에 한창 뜨거울 날에 뜨거운 사랑이 시작돼요.
저의 1년의 그런 짝사랑이 드디어 이루어지게 된 셈이죠. 근데 여기서 이제 사건이 시작됩니다. 어느 날 갑자기 사귀고 있을 때 갑자기 저한테 장문의 DM이 온 거예요. 그래서 보니까 안녕하세요. 사실은 저 그 똥차 새끼랑 1년 반 정도 사귀고 있던 뭐뭐뭐인데요. 갑자기 연락드려서 죄송합니다 하고 이렇게 쭈르륵 그 새끼의 만행의 내용이 다 온 거예요. 저랑 처음 만났을 때부터 그 똥차 새끼는 여자친구가 있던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저한테 막 DM으로 카와이 카와이 보내고 했었잖아요. 그때도 여자친구가 있었었고 저랑 이제 썸 타고 사귀는 그 순간까지도 여자친구가 있던 거였어요. <laughs> 저는 그 사실을 모른 채 이렇게 된 거죠. 진짜 그 친구만은 믿고 있었어요. 왜냐면 3년 전부터 알던 친구였기 때문에 그냥 믿음이 어느 정도 있었으니까, 신뢰가 있었으니까. 솔직히 여기서 저도 헤어져야 된다는 걸 정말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지만 이게 좋아했던 기간이 길었고 이미 사귀어버렸어. 좋아하는 마음을 갖고. 그러다 보니까 헤어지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 똥차 새끼한테, 전 여친분한테 이렇게 연락 왔는데 뭐냐, 설명해봐라 하고 걔가 이제 전화로 울면서 사과를 하더라고요. 연기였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울면서 <laughs> 내가 잘못했어. 가연이한테도 그 전 여친분한테도 너무 잘못했어. 이 지랄하는데, 와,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연기 같거든요? 그 새끼 성격상에. 그래서 너무 소름 돋지만
저는 그렇게 사귀어버린 거예요. 그때 진짜 헤어졌어야 됐는데 나도
저도 좋아하는 마음이 너무 컸고 <laughs> 이성적으로 당연히 헤어져야 되는 거 알았지만 그 사람 그런 심리가 있잖아요. 직접 경험해보지 않고서는 모른다. 제가 경험주의자이기도 하고 직접 안 겪어보면 모르는? 그러니까 알겠지만 그래도 직접 겪어봐야 후회를 안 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귀었어요. 근데 그 전 여친 분께서 보내주신 내용에 뭐가 있었냐면, 이 팔자주름 왜 이렇게 보이냐?
그 똥차 새끼랑 중학생 때부터 동창인 여자애가 있는데 그 여자애가 캬바쿠라를 하고 있는 여자예요.
아무튼 밤 일을 하는 애들이고 어쨌든 막 술 따라주고 가슴 까서 막 이렇게 술 따라주고 하는 애들이잖아요. 중딩 여사친이 그 캬바쿠를 한대. 근데 거기까지는 오케이. 근데 그 다음 문장을 읽어보니까
여자 새끼가 집에 고양이 2마리를 키우고 있는데 아무래도 그 똥차 새끼 씹새끼가 고양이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저랑 사귀고 있을 때 그 캬바쿠라 집 몰래 가서 막 놀고 고양이 만지고 그랬어요. 근데 저는 이제 핸드폰을 그때 몰래 본 거여가지고 그 똥차 씹새끼한테 아무 말도 못했지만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.
사귀고 있던 걸 아는데도 불구하고 캬바쿠라 새끼가
あ、一緒にカラオケ行かない？あー、でも彼女ちょっと怒るから、이랬는데.
그 씹새끼가 답장으로 뭐라 했냐면
いや、全然大丈夫だよ。わらわら。
이런 거예요. <laughs> 와. 그래서 저는 그거를 이제 전 여친 분이 말씀을 해주셔서 알았지만 알았는데도 불구하고 못 헤어졌다. 안 헤어진 게 아니라 진짜 못 헤어졌어요. 진짜 이거 진짜 사귀고 나서 이제 그 똥차 새끼가 자기 이제 절대 그런 일 안 하겠다. 자기 스케줄 같은 것도 이제 짜르륵 보내주고 너가 괜찮으면은 내 인스타 비밀번호 계정, 뭐 라인 비밀번호까지 다 알려줄 수 있다. 근데 저는 솔직히 그렇게까지 뭔가 감시하는 듯이 하면서 사귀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. 맘 같아서는 비밀번호 다 알고 싶었죠? 저도 한번 믿어볼까? 하고 사귀었어요. 사귀었는데 아니나 다를까? 이제 사귀고 나서 장거리 연애를 약 6개월을 했어요. 근데 여기서 좀 레전드는 제가 그 똥차의 어머니와 셋이서 같이 식사도 하고 그리고 전 남자친구의 할머니 댁에서 4박 5일이나 같이 묵으면서 그 할머니, 할아버지, 똥차, 저 이렇게 4명이서 같이 여행도 하고 맛있는 밥도 먹고 여기서 더 웃긴 건 사우나도 같이 갔어요. 그래서 저는 정말 그 할머님과 같이 알몸을 공유한 사이까지 되고 <laughs> 그리고 그 똥차의 친척분들까지 만나서 다 인사하고 제 유튜브도 막 소개하고 친척분들 댁에도 가서 놀고 그랬거든요. 그냥 거의 결혼하기 직전에 그런 상대 마냥 상견례를 한 거예요. 그리고 똥차도 저한테 가연이 넌 특별한 존재다. 내 가족 소개시킨 건 가연이 너가 처음이다. 하면서 그렇게 말하니까 예전 일에 대한 그런 감정이 싸라라락 누그러든 거예요. 근데 일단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 게 헤어진 최종적인 이유는 바람 때문에 헤어진 게 아니라 그 친구가 저에게 정말 정말 무관심의 행동과 저의 자존감을 깎아내리고 비교하는 말을 하고 정말 그냥 연인으로서의 기본의 기본의 기본도 안 되는 노력하려고조차도 안 했기 때문에 헤어졌어요. 근데 이제 그렇게 헤어지고 나서 걔가 나랑 사귈 때 바람을 핀 거를 알게 된 거죠. 근데 일단 헤어지기 직전에 진짜 진짜 개 같은 상황이 하나 말씀드리자면 저희 집에서 피자 파티를 하기로 한 당일에 생리가 터져서 생리통이 엄청 심했던 날이었거든요. 그래서 걔한테 생리통 때문에 아프다고 2번이나 말했는데 제 말은 통째로 무시하고 그냥 지 퇴근했다, 피곤했다 이 말만 지껄이는 거예요. 이 미친 또라이 새끼가.
아니 뭐 당연히 지치고 피곤하다 그런 거 말할 수 있지. 근데 내가 씨발 생리 때문에 아프다고 말했는데 그걸 대놓고 무시하고 지 할 말만 하는 게 말이 되냐고요. 그리고 피자 파티를 이제 하기로 했으니까 제가 피자를 샀어요. 또 우리 집까지 오고 일도 수고했다. 근데 이 피자가 비싼 거예요. 7만 원이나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쨌든 샀죠. 근데 뭐 연인과의 예의상으로 고맙다, 잘 먹었다 라는 말도 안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서 더 레전드인 거는 또 피자 먹으려고 제가 똥차 오기 전에 생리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테이블을 존나 무거운 거 옮기면서 위치를 이렇게 다 하고 해놨어요. 근데 그 테이블이 진짜 혼자 옮기기엔 좀 큰 거거든요. 다 먹고 나서 솔직히 전 같이 치우는 게 맞다 생각하거든요. 아, 맞잖아요, 그냥. 근데 다 먹고 나서 그 똥차는 치우지도 않고 지는 그냥 샤워 먼저. 아, 짜증나. 아니 저는 그렇게 똥차 새끼, 씹새끼는 다 씻자마자 침대에 눕는 거예요. 테이블 다 치우지도 않았는데. 아, 그래서 저 혼자서 그 무거운 <laughs> 테이블을 들면서 다 치우고 쓰레기 버리고 옮겼어요. 씨발 여기서 개빡친 게 그 똥차 새끼가 침대에 누워서 제가 무거운 테이블 들어서 옮기고 좀 개빡치는 표정으로 진짜 침묵으로 옮기고 있었는데 그걸 그냥 멀뚱멀뚱 보기만 하더라고요. 근데 지도 이제 눈치가 보였는지 날 좀 눈치 보는 그런 얼굴이었어. 근데 그런데도 움직이지도 않아. 그냥 꼼짝도 안 해. 이제 저도 거기서 한계가 온 거죠. 그냥 그날 진짜 속상해서 걔 잘 때 저 혼자 화장실 안에서 펑펑펑 개울었어요. 그냥 씨발놈. 그리고 이제 제가 헤어지자는 라인을 서로 존중할 수 있는 관계를 추구하면서 너는 나를 그렇게 존중하지도 않았고 사귀기 전부터 마지막까지 그렇게 상처 주는 사람하고는 이제 무리다. 헤어지자. 라는 식으로 보냈는데 이거를 읽씹하더라고요. 근데 이 읽은 것도 하루가 지나서 읽었고 그냥 끝났어요, 그렇게. <laughs> 이제 헤어지고 나서 3일이 지났는데 제가 그때 그 캬바쿠라년의 계정을 염탐했죠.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개빡칩니다, 여러분. 헤어지고 나서 똥차 새끼가 캬바쿠라년 집에 간 스토리가 올라와 있는 거예요. 헤어진 지 3일밖에 안 지났는데 <laughs> 그리고 둘이서 디즈니랜드도 가고 똥차가 저한테 자랑한 단다단 캐릭터 키링이 있거든요. 근데 그거를 그 캬바년 새끼가 사진 찍어서 올리는 거예요. <laughs> 거기서 일단 이렇게 멘붕이 와서 졸라게 울기 시작합니다. 근데 제가 어떻게 바람 폈던 걸 알게 됐냐면 그 캬바쿠라년 인스타 하이라이트 스토리를 보니까 누가 봐도 똥차인 사람이 고양이를 만지고 있는 사진이랑 영상이 있는 거예요. 근데 그 하이라이트 스토리 보면 날짜 있잖아요. 날짜. 그 날짜가 씨발 나랑 사귀고 있을 때의 날짜인 거예요. 그러니까 나랑 사귀고 있을 때 그냥 집에 몰래 가서 고양이를 만진 거예요. 근데 이 짐승 새끼들이 그냥 고양이만 만졌겠냐고요. 근데 이건 누가 봐도 진짜 똥차였고 그 바지가 저랑 영상통화할 때 입고 있었던 바지였고 손도 손핏줄도 손톱도 <laughs> 그냥 모든 그 몸의 핏이 그 똥차였어요. 그냥 진짜 누가 봐도 걔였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헤어지고 나서 아, 나 바람 당했구나. 이 새끼 나랑 사귀고 있을 때 바람 폈구나. 진짜 처음으로 사람에 대해서 최대치로 안 좋게 생각했어요. 그러니까 이 정도로 인간, 사람을 이렇게까지 안 좋게 생각한 적이 없었는데 진짜 뒤졌으면 좋겠다까지 생각을 해버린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제가 이렇게 끝낼 순 없잖아요? <laughs> 그래서 저는 소소한 복수를 하게 됩니다. 똥차의 어머니가 저를 되게 좋아하셨고 헤어졌는데도 저랑 인스타 맞팔을 하고 있어요. 니 그따구로 살면 개쪽팔린다. 똥차 어머니께 이 새끼의 만행을 다 말합니다. 사귀기 전에 그 전 여친 썰부터 나랑 사귈 때 그 캬바쿠라년 몰래 만나서 한 것도 그냥 다 말했어요. 그 저한테 알려준 똥차의 전 여친 분 계시잖아요. 그분이 저한테 친해지고 싶다고 1년 전 말을 해줬어요. 뭔가 그분이 갑자기 생각나는 거예요. 그 사람한테 다시 연락해가지고 이번 주 주말에 그 전 여친 분과 같이 놀기로 했답니다. 레전드죠. 그래서 <laughs> 그 똥차 새끼의 전 여친 두 명이 모여서 만나는 브이로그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. 갑자기 만나는 게 아니라 그 사람한테 이 똥차 새끼의 썰 서로 말해주고 하다가 너무 잘 맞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우리 만나자 하고.
사실 이렇게 헤어진 거를 뭔가 일일이 다 말하는 게 약간 뭔가 좀 그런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봐주신 여러분께 정말 감사합니다.